하하, 안녕하세요. 하코입니다. 자, 오늘 아침에 시가 베팅한 종목은 바로 서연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서연을 제가 왜 했는지와 그리고 주가는 자, 뒤에서 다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자, 우선은 서연 같은 경우에 현재 지금 1%대에서 지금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지만 기준 라인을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시가 라인이죠. 오늘 시가 라인을 이탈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푸근하게 들고 갔다라는 것이에요. 뚫어주려고 하는 모습과 거래량이 들어오는 모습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매도세가 나오고 있지만 매수세도 굉장히 강하다. 자, 그러면서 지금 돌파해주면서 여러분들 바로 뚫어주면서 VI 걸렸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이 빠르게 아침에 하코와 함께 시가 베팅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부터 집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하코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3050 우리 30대 50대 삼촌들 이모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운영하고 있어요. 오늘은 HLB와 서연을 알려드렸네요. 자, HLB도 오늘 주가를 보면요. 오늘 이제 5% 이상 상승 나와주고 있고 지금도 지금 주가 나쁘지 않아요. 자, 그리고 서연도 8시 45분 전에 올려드렸죠. 자, 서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28%나 급등이 나왔습니다. 더 먹을 수 있었는데 너무나 아깝다. 자, 그러면은 서연을 한번 주가를 보면요. 위에 지금 매물대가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 없잖아요. 어디에 있어요, 여러분들? 매물대가 없어요. 그나마 여기에 매물대가 좀 있네요. 그런데 지금 여긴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늘 강하게 나갈 수 있어요, 없어요? 그냥 지붕 뚫고 올라가는 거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하코가 바로 시가 베팅을 어떤 걸 했다? 바로 서연을 해드렸고 8시 45분 전에 올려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설 연휴 프로젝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내일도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아래다가 제 개인 번호 올려놨어요. 거기로 문자로 호재라고만 남겨주신 분들은 하코랑 같이 시가 베팅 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기는 거 어렵지 않잖아요. 여러분들 핸드폰 꺼내셔서 호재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하코가 순차적으로 확인해가지고 여러분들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상 하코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요. 제가 많이 사랑해요. 감사합니다.